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네, 이번 주 원트크 일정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아, 썰렁한 한국판의 스페셜 섬입니다. 최강죄수 크로코다일이 이제 오늘이 십일월 이십팔일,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음, 최강죄수 크로코다일이 내일 열두 시로 이제 종료가 되죠. 그리고 알비다도 역시 종료가 됩니다. 음, 간수도미노는 일주일 더 진행될 예정이고요. 음, 저는 이번에 그 필살기 레벨업 두 배 기간 동안 알비다를 돌면서 알비다 스킬 레벨 max를 만들었습니다. 참 알비다는 안비다라고 할 정도로 스킬 레벨업이 잘 안되고 필살책 드롭률도 별로 안 좋아서 필살책 모으기도 힘들 뿐더러 스킬 레벨업도 쉽지 않은 캐릭터인데, 저도 꽤 고생을 하다가 이제 아씨 마지막에 하고 했는데 필살책 네 개로 세 개가 레벨, 삼 레벨업이 됐어요. 그래서 기적적으로 max를 만들었죠. 어, 그리고 크로코다일 같은 경우는 얘도 레벨업이 잘 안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 레벨이고요. 이십 턴 타격형 캐릭터 공격력 일 점 오 배니까 남은 시간 동안 좀 더 그 스웨서를 모아볼 예정이고요. 간수 도미노는 뭐 캐릭터 다 모으셨다면, 바실리스크까지 캐릭터 세 개를 다 모으셨다면 굳이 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시간, 스태미너가 많이 있거나 시간이 많으신 분은 도, 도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드롭률 두 배가 뜨는 모험을, 모험에서 이제 캐릭터들을 하나하나 필요한 캐릭터가 있으면 모으시면 되고요. 다음 일정은 이제 스고패스가 이번 주말에 있을 거고, 이번 주말이 아니죠. 아, 그렇죠. 이번 주말 삼십 일부터, 그러니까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있을 예정이에요. 저는 오십 개, 오십 개를 모아, 무지개 보석 오십 개를 모았는데, 이번 스고 때도 십 플러스 일 이벤트가 없어서 저는 이번에도 한 번이나 두 번만 굴리고 안 굴릴 예정입니다. 그리고요, 복각 스페셜에서 이제 알비다 끝나고 크로, 크로의 완전 계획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엘리트 난이도에서 골드 파운드 필살책이 떨어지니까 얘도 또 노가다를 엄청 해야겠네요. 어, 우솝 필살책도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우솝 스킬 레벨업이 별로 안 돼 있죠. 삼 레벨업. 이것도 이번에 많이 모아놓고 다음 필살기 레벨업 때, 필살기 확률업 때 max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주말에 강림 공략을 못 찍었어요. 이 듀발, 저는 이제 오성까지 다 레벨업을 그 진화를 시켰는데, 아, 일본판에서는 항루로 거의 뭐 씹어 먹듯이 했는데 한국판에서는 항, 항루가 없고 기어쓰리로 했는데, 아, 기어쓰리는 어렵더라고요. 어, 기어쓰리 필살기가 항루처럼 좋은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번에는 보석만 날리고 거의 뭐 공략을 못 찍을 정도의 수준이라 이번 주, 지난주 공략은 못 찍었습니다. 찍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그러니까 이번 주, 이번 주말, 어, 보통 월요일 낮 열두 시가 되면은 이렇게 공지가 뜨는데 이번에는 공지가 안 뜨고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결전이 오길래 뜸을 들이는지 기대가 되고요. 아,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크로커다일이 끝나면서 Welcome to 그란테소로, 네, 요 모험이 드디어 이 주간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모험은, 아, 얻을 수 있는 캐릭터는 얘죠. 예, 바카라. 바카라. 바카라 술 이름이죠. 바카라. 바카라는 status는 그렇게 좋지 않은데 사성까지 지날 수 있고, 얘 선정 효과가 대박입니다. 선정 효과. 필살기는 일 턴 동안 자기 특성 슬로 출현율을 상승시키고 전체 공, 일반 공격력을 조금 줄인다. 적 전체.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적 전체의 공격력을 줄인다? 네. 근데 이제 선장 효과가 일당의 공격력이 일 점 이 배 뭐 이거는 그런데 일정 확률로 모험에서 획득한 보물이 하나 추가된다. 그러니까 어, 그 모험에서 얻을 수 있는 전리품 중에 하나를 하나 더 주는 거예요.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이게 뭐 진화재료 같은 쉬운 모험이나 뭐 스고패스 예고, 그 다음에 능력, 능력 해방 그 전설책을 주는 그런 이벤트 모험 같은 경우에 쉬운 모험에 얘를 선장으로 데려가면 전설책이 뭐 두 개가 나온다든가 추가로, 그러니까 친구 선장까지 얘를 데려가면요. 그러면 운이 좋으면 두 개가 더 떨어지는 거죠. 솜사탕도 두 개 떨어, 두 개 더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모험에서 얻을 수, 얻을 수 있는 그 전리품들 딱 이렇게 그때 나오는 전리품들에 모두 다 해당돼요. 그래서 뭐 숲에서 필살책 다 두 개씩 랜덤으로, 랜덤으로 두 개씩, 그것도 확률이 좀 있죠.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서 얘가 그, 그런 아이템을 얻는 모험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친구랑 같이 데려가면 더 좋고요. 일본판에서도 이게 열렸었는데 저는 일본판에서 그냥 잘 모르고 있다가 그냥 넘어가 버렸고, 얘는 랜덤으로 뜨거든요. 아, 랜덤이 아니군요. 음. 얘도 드롭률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이스, 다이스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얘는 이제 공격력은 조금 있지만 회복력이 마이너스죠. 그래서 별로 모르겠지만 얘도 꽤 그 평점이 좋더라고요. 의외로. 바카라는 칠 점 영, 이 다이스도 칠 점 영. 얘는 이제 힘, 체력이 적을수록 힘 속성 캐릭터가 커지는 선장 효과가 있고, 필살기도 체력이 적을수록 힘 속성 캐릭터가, 캐릭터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저는 이제 이런 체력이 적을수록 세지는 이런 건 잘 안 쓰는 편이라 흰수염도 없고 익숙하지가 않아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얘 다나카상, 다나카씨, 얘도 뭐 평점은 오 점 영. 그렇죠. 근데 이제 분리 방해 폭탄 슬롯을 빈 슬롯으로, 자기 슬롯이 아니라 빈 슬롯, 자기 슬롯으로 바꾸면 이게 조-, 좋은 걸 텐데, 봉인도 삼 턴 회복하고, 근데 이제 평점은 별로 안 좋아요. 오 점 영. 네, 요 세 개 캐릭터를 구할 수가 있고, 음, 필살기 레벨업보다는 이제 바카라, 바카라 캐릭터를 구하는데 거의 중점이 되겠습니다. 그리면, 그리고 이제 이 우솝, 우솝 필살책을 얻는데 일주일간 많이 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결전이 뜨냐에 따라서 이제 준비 단계가 되겠죠. 네, 빨리 결전 정보가 떴으면 좋겠는데 궁금하네요. 네, 그러면 내일부터 이 그란테소로 해보고 공략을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